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기토끼TV라고 합니다. 오늘은 마약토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
맛있겠다!
그럼 먼저 준비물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식빵은 한 사람당 한 개씩이니까 4개가 필요하겠네요. 그런데 앞비사자가 하나 더 먹으니까 5개가 필요하겠군요. 모짜렐라 치즈도 꼭 준비해주세요. 계란 5개가 필요합니다. 빵 하나에 계란 하나가 들어갑니다. 다음은 소스인데요. 소스는 여러분이 먹고 싶은 소스를 골라서 짜시면 됩니다. 먼저 식빵을 하나 준비하여 딸기잼을 식빵 전체에 다 발라줍니다. 다음 마요네즈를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기토끼TV처럼 따라해주세요. 여기 테두리, 식빵의 테두리를 따라 슉 짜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계란을 까가지고 여기다가 부어줄 거예요. 조심. 오, 부드럽네 느낌. 아무 느낌도 안 나잖아요. 자, 이 소금은 히말라야 핑크솔트인데요. 히말라야 핑크솔트가 없다면 그냥 소금을 이용해 주시기 바래요. 그러면 한 꼬집 정도 해가지고 여기다 짜 뿌려주세요. 자, 그러면은 모짜렐라 치즈를 뿌려보도록 할게요. 마요네즈 여기 안에다 계란이 보이지 않도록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. 자, 그러면 식빵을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180도에 3분으로 돌려주시고 계란이 다 익었는지 확인한 후 3분 더 돌려주시기 바랍니다. 포크로 눌러서 빵이 다 익었는지 확인해주세요. 완성됐습니다. 그럼 빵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완성된 빵의 모습입니다.